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해외에서 새로운 삶을 꾸리고 계신가요? 그런데 한국에 남겨두고 온 빚 때문에 마음 한구석이 계속 무거우시다면 오늘 이 이야기에 꼭 집중해 주세요. 바로 그 문제, 멀리서 한국의 빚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파산 절차를 밟는 방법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마 지금 딱 내 얘기다 싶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새로운 출발을 위해서 큰 결심하고 해외로 떠났는데 과거의 채무가 계속 발목을 잡는 그런 상황 말이죠. 오늘 제 설명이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뭘 살펴볼 거냐면요. 우선 왜 빚을 진 채 해외로 가게 됐는지 그 배경부터 시작해서 실제 파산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 또 어떤 어려움들이 있는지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실제 성공 사례들을 보면서 면책으로 가는 길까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도대체 왜 많은 분들이 빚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해외로 떠나게 되는 걸까요? 그 속사정부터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게 사실 핵심이에요. 단순히 빚 갚기 싫어서 뭐 회피하려고 떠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한국에서 사업이 망하거나 해서 경제적으로 파탄을 맞고 신용불량자가 되니까 더 이상은 정상적인 경제활동이 불가능해진 거예요. 그래서 정말 생존을 위해 새로운 기회를 찾아서 어쩔 수 없이 해외로 떠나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런 분들이 그럼 주로 어디로 가시냐면요. 동남아시아나 미국, 일본 같은 곳으로 많이들 가세요. 특히 동남아 쪽에 가신 분들은 현지에서 관광 가이드 같은 일을 하시는 경우가 꽤 많더라고요. 근데 아시겠지만 이런 일로 큰 돈을 벌거나 자산을 모으기는 현실적으로 참 어렵잖아요.
자, 그럼 이 막막한 상황을 어떻게 풀어갈 수 있을까요? 두 번째 섹션에서는요, 해외에 있으면서 한국 법원에 파산을 신청하는 구체적인 절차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향한 진짜 첫걸음이죠. 관할이라는 말이 좀 어렵게 들릴 수 있는데 이거 진짜 별거 아니에요. 쉽게 말해서 내 사건을 어느 법원에서 다뤄줄 거냐 이겁니다. 원칙은 간단해요. 내가 해외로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살았던 곳, 만약 서울에 살았다면 서울회생법원에 신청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절차는 어떻게 되느냐? 크게 보면 딱 세 단계입니다. 일단 마지막 주소지 법원에 신청을 하고요. 한국에 뭐 소득이나 재산이 없다는 걸 증명해야 하는데 이건 보통 어렵지 않아요. 이미 오래전에 떠나셨으니까요. 다만 법원 입장에서는 그럼 해외에서는 어떻게 지내고 있나? 이게 궁금하겠죠? 그래서 해외에서의 수입이나 재산 관련 자료는 잘 준비해둬야 합니다.
그런데 서류만 낸다고 끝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쵸? 사실 진짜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입니다. 법원이 어떤 점들을 좀 까다롭게 보는지, 채무자들이 흔하게 부딪히는 법적인 어려움은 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법원 입장에서는 당연히 신중할 수밖에 없어요. 채권자들도 보호해야 하는 입장이니까요. 그래서 어, 이 사람 관할이 여기가 맞나? 혹시 해외에 재산 숨겨둔 거 아니야? 이런 의심을 할 수 있고요. 또 조사가 필요할 때 한국에 들어올 의지가 있는지를 보려고 예납금을 좀 높게 책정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까다로운 질문들이 분명히 있지만 방법은 다 있습니다. 말로만 들으면 막막하게 느껴지실 테니 지금부터는 실제 성공 사례들을 한번 볼게요. 과연 이분들은 이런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했을까요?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일본으로 이주해서 살고 계시던 분인데 방금 말씀드린 관할, 즉 어디에 사건을 신청해야 하느냐 하는 문제에 딱 부딪힌 거죠.
그러니까 포인트는 이거예요. 서류상 주소지는 그냥 우편물만 받으려고 올려둔 경북의 친척집이었어요. 하지만 변호인이 이분이 일본 가기 전에 십 년 넘게 실제로 먹고 자고 일했던 곳은 바로 서울이었다는 점을 강력하게 주장한 거죠. 이 실질적인 생활 중심지가 왜 중요하냐면요. 법원은 형식적인 서류보다는 그 사람의 실제 삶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사건을 다루는 게 합리적이라고 보기 때문이에요. 결국 법원도 이걸 받아들여서 서울회생법원에서 파산 선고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미국에 계시던 분 얘긴데요. 이분은 상황이 좀 더 복잡했어요. 파산 신청 전에 여러 빚 중에서 유독 동생한테만 돈을 먼저 갚은 편파 변제가 문제가 됐거든요. 모든 채권자에게 공평해야 한다는 원칙을 어겼다는 의심을 받은 거죠. 근데 설상가상으로 조사를 받으러 한국에 들어와야 하는데 코로나 팬데믹이 터져버린 겁니다.
정말 막막했겠죠? 비행기 길은 막혔지, 조사는 받아야겠지. 근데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법적 절차가 얼마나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파산관재인이 직접 화상통화로 조사를 진행한 거예요. 덕분에 이분은 결국 미국에서 한국으로 오지 않고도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면책을 받았습니다. 전례 없는 위기 속에서도 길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좋은 사례죠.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사례는 정말 기억에 많이 남는 케이스인데요. 미국에 사시는 칠십 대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빚 자체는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 정말 깜짝 놀랄 만한 기록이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요. 정말 놀랍게도 법원이 확인해 보니까 이 부부가 이십 년 동안 한국이랑 미국을 왔다 갔다 하면서 쓴 비행기 값만 무려 이억 원에 달했다는 겁니다. 갚아야 할 빚보다 비행기표 값으로 쓴 돈이 훨씬 훨씬 많았던 거죠. 이 사실은 법원이 이분들의 전체적인 경제 상황이나 생활 수준을 판단하는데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흥미로운 실제 사례들까지 쭉 살펴봤는데요. 그럼 이 이야기들에서 우리가 새로운 시작을 위해 꼭 기억해야 할 핵심 원칙은 뭘까요? 마지막으로 한번 깔끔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만 딱 뽑아보면 이렇습니다. 첫째, 서류상 주소보다 내가 진짜 살았던 곳, 실제 생활 중심지가 중요하다는 거. 둘째, 해외 재산 숨기려고 하지 마세요. 솔직하게 공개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셋째, 한국에 오가야 할 수도 있으니 어느 정도 비용은 감안해야 한다는 점. 그리고 복잡해 보이는 문제도 전문가와 함께라면 해결할 수 있다는 믿음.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해외에 계시더라도 한국의 채무 문제는 분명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시작은 정말 가능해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희망을 갖고 전문가와 상담해서 적극적으로 여러분의 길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